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쫀득 구멍이 뻥뻥 뚫린 치아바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무반죽으로 폴딩하는 방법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폴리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전날 밤에, 늦은 밤에 미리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 강력분에 이스트를 한 꼬집 넣어주는데요. 한 꼬집은 엄지와 검지로 찝었을 때 나오는 양이에요. 약 요 정도? 한 꼬집을 강력분에 넣어주고 한번 섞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물을 넣어주는데요. 물의 양은 강력분과 동일한 백 그램을 넣어줬어요. 주걱으로 가볍게 섞어주세요. 그냥 밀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골고루 잘 섞이면은 오케이입니다. 특별히 계속 막 치대고 반죽할 필요는 없어요. 이제 랩을 씌우고 열세 시간 정도 발효시켜 줄게요. 지금이 오월이니까 열세 시간이고요. 여름에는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어요. 약간 요런 상태입니다. 큰 기포도 있고 작은 뽕뽕뽕 기포가 있는 상태. 그럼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고요. 주걱으로 섞어주세요. 저는 이때는 그냥 거품기로 사용했거든요. 평소엔 계속 주걱으로 하다가 근데 <laughs> 거품기로 하니까 얘를 떼어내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냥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주걱으로 해주세요. 여기에 강력분 그리고 소금, 드라이 이스트를 넣고 섞어주시는데요. 아, 혹시나 소금이랑 이스트를 같은 곳에 계량하시면 안 돼요. 소금이 그 이스트의 활동을 방해하거든요. 어느 정도 이제 낫가루가 보이지 않고 반죽이 잘 섞인 것 같아요. 어, 저 떼어내느라 진짜 고생했어요. 이제 올리브유를 넣고 주걱으로 섞어가면서 이 겉도는 올리브유를 흡수시켜줘야 돼요. 마지막에 올리브유를 넣으면 이 흡수시키는 작업이 생각보다 조금 힘든데, 올리브유를 처음에 그 물이랑 같이 넣거나 아니면 가루 넣을 때 같이 넣어가지고 섞어버리면 올리브유 색깔의 그 노란 밀가루 덩어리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넣는 방법을 선호해요. 이렇게 흡수가 됐죠. 겉에 노랗게 겉도는 게 없으면 완성이에요.
이제 랩을 씌워서 실온에서 사십 분 발효시켜 줄게요. 치아바타 반죽은 수분량이 많아서 그냥 만지면 다 달라붙어요. 꼭 물에 손을 묻힌 다음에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. 반죽을 들어 올렸다가 반으로 접어주는 이 작업을 폴딩이라고 해요. 이거를 네 번, 총 사 방울을 해주면 됩니다. 늘릴 때는 뭐 처음에는 찢어질 일이 없지만 반죽을 최대한 길게 늘려서 반으로 접어주면 돼요. 찢어지지 않을 정도만 늘려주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조금 탄력 있는 반죽으로 변해요. 이제 얘도 다시 발효를 시켜줄게요. 실온에서 삼십 분 식혀줍니다. 이 작업을 두 번 더 반복해야 돼요. 두 번째 폴딩인데요. 마찬가지로 손에 물을 묻혀가면서 작업해요. 랩을 씌워서 실온에서 삼십 분 발효해요. 세 번째이자 마지막 폴딩 작업이에요. 이제 치아바타 성형을 해줄 건데요. 위에다가 강력본을 듬뿍 뿌려주세요. 진짜 수분이 많아서 적게 뿌리면 다 달라붙거든요. 원래 빵은 덧가루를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치아바타는 제외. 넉넉하게 뿌려주셔야 돼요.
이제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. 반죽이 물러가지고 이렇게 밀대로 미는 게 아니라 스크래퍼로 이렇게 쓸어가면서 그리고 잡아당겨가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살살살살. 저는 여섯 등분 해줬어요. 이렇게 자른 다음에도 붙지 않도록 바로 떨어뜨려 놔야 돼요. 아래 너무 뭉쳐있는 밀가루만 살짝 털어주고요. 그 다음에 천에다가 옮겨서 담아주세요. 천을 사용하는 이유는 발효할 때 빵 반죽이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데요. 저는 너무 다닥다닥 만들지 않았고요. 어느 정도 퍼지게 만들었어요. 그래야 높이가 낮게 나와서. 높이를 좀 더 두껍게 만들고 빵실하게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다닥다닥 천을 밀어가지고 어, 발효를 시켜주면 돼요. 실온에서 오십 분 발효시켜주고요. 끝나기 이십 분 전쯤에 오븐을 예열하는데 오븐 팬을 안에다 넣고서 예열을 해주세요. 이 차 발효가 끝났어요. 이제 반죽을 옮겨주는데요. 치아바타 반죽은 최대한 손을 타지 않게, 모양이 변형이 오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해요. 최소한의 터치. 반죽을 그대로 옮겨서 오븐팬 위에 올려주세요. 이대로 오븐이 있는 곳으로 가서 문을 열고 안쪽에 스프레이를 다섯 번 정도 해주세요. 저거 전해수기 그건 맞는데 전해수기가 아니라 그냥 일반 물이에요. 제가 요새 그냥 일반 스프레이를 사용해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 달궈진 오븐팬 위에다가 올려주고 한번 한 세네 번 정도 더 스프레이를 한 다음에 이백이십 도에서 십육, 십팔 분 구워주세요. 스프레이 하는 이유는 겉이 좀 더 바삭하게 굽기 위해서예요. 요건 아직 살짝 따뜻한 그런 빵이라 그런가 <laughs> 안 잘려요, 잘. 빵은 완전히 식힌 다음에 잘려야 잘 잘리기도 하고요. 단면이 예쁘게 잘려요. 눌리지 않게.
짠! 요거는 완전히 식은 빵이라 그런지 조금 더 칼이 잘 들어가죠? 근데 치아바타는 따뜻한 게 훨씬 맛있어요. 따뜻할 때 먹어야 속 안에 빵이 <laughs> 더 쫀득하거든요. 이렇게 구멍이 뻥뻥 나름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구멍이 뽕뽕 났는데 쫀득한 이 빵의 결 보이세요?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치아바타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토스트로도 해먹고 샌드위치도 먹고 진짜 맛있게 여러 가지 해먹었는데요. 자주자주 조금 반죽을 건드려줘야 되는 게 귀찮기는 한데 어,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어서 진짜 한 번쯤은 꼭 집에서 홈베이킹으로 해보면 좋은 레시피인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